우리 대표팀의 집념과 끈기의 승리에 일본인들도 감탄하고 있습니다. 카타르 아시안컵에 참가 중인 한국 대표팀이 8강전에서 강적 호주를 맞아 연장 승부 끝에 극적으로 물리치자 일본인들도 감탄하고 있습니다. 경기 과정과 결과는 이미 다들 알고 계실 테니 오늘은 바로 일본 언론이 전한 기사의 내용과 댓글 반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경기 진행 도중에 게재된 손흥민의 환상적인 프리킥골에 관한 일본 언론의 속보 기사부터 보시죠. 손흥민이 프리킥골 작렬, 연장 전반 2대1 리드, 폐색 분위기에서 형세 역전. 아시아의 대표팀 넘버원을 결정짓는 아시안컵은 현지 시간 2월 2일 준준결승에서 한국과 호주의 우승 후보 대결이 실현. 연장전에서 한국 대표팀 공격수 손흥민이 선명하고 강렬한 프리킥으로 역전탄을 터뜨렸다. 경기는 전반 종료 직전에 호주가 선제. 그대로 경기가 끝나는 듯했던 후반 추가 시간, 한국은 손흥민이 페널티 지역 안에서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며 페널티킥을 얻어냈다. 이를 공격수 황희찬이 때려 넣어 연장전으로 끌고 갔다. 그리고 연장 전반 14분, 한국이 왼쪽 45도 부근에서 프리킥을 얻었고 키커는 손흥민. 호주는 벽 밑에 누워 땅볼슛을 막는 선수도 준비했지만 니어사이드를 뚫고 역전골. 한국의 에이스가 강렬한 존재감을 내뿜고 있다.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경기 도중에 올라온 기사지만 일부 댓글은 경기 종료 직후에 달렸습니다. 기사가 올라온 지 30분도 안 된 시점의 번역이니 찬반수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의 끈기는 대단해. 결승까지 올라왔을 때 일본과 대결하면 피로가 있으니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아. 그리고 호주도 한국도 골키퍼의 saving 능력이 좋아서 최후의 보루가 되고 있다. 일본은 다음 경기에서 키운다 같은 생각을 하면 따끔한 맛을 볼지도 몰라. 사우디도 호주도 볼을 소유하게 해서 실점한 것은 멍청하다고 생각하지만 두 경기 연속으로 따라붙는 끈기도 대단하지. 만약 결승에서 만난다면 두 번째 골이 중요하겠어. 만약 일본이 결승에 가면 준결승으로부터 2일 휴식이기 때문에 일본도 힘들다. WBC의 일본을 보는 것 같다. 죽기 직전에서 두 번이나 기사회생했다. 대스타 손흥민 조심해야. 아시아에서는 역대 넘버원 스트라이커일 듯. 이렇게 되면 일본도 질 수 없어. 결승에서 한일 대결을 보고 싶다. 한일전 기대되네요. 역대 넘버원 스트라이커는 아니야. 손이 역시 한국을 구할 것인가? 주인공인가? 후반 추가 시간에서 페널티킥을 획득할 수 있었던 키핑력도 프리킥의 정확도도 역시 레벨이 달라. 전반에서는 점유율을 취하면서도 골을 먹어서 호주의 분위기였지만 후반부터 수장한 것인지 한국의 기어가 오른 느낌이었다. 이야, 솔직히 재미있는 경기를 보면서 밤을 새워서 다행이야. 내일 일본도 힘내라.
페널티 지역 바로 앞에 그 위치에서 호주의 높은 벽을 넘어 그 높이에 들어간다는 것은 어떤 마법을 사용한 것일까요? 그런데 이번 대회의 한국은 솔직히 그렇게 좋은 팀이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어떻게든 이겨버리는 것은 대단해. 수세에 몰리면 전방의 인재로 밀어버린다. 페널티킥을 뺏은 돌파라든지 프리킥이라든지 너무 다재다능하잖아. 사우디전에서 연장까지 풀출전한 지 이틀 만에 이런 퍼포먼스는 역시나. 일본에도 슌스케의 후계자가 될 프리키커가 있었으면 하는 것. 호주는 패스워크가 능숙하지 않아서 전혀 골냄새가 나지 않아. 두 번이나 있었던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면서 운이 다 됨. 이야, 손은 역시나입니다. 톱플레이어로서 격이 다르네요. 손, 이강인, 황희찬, 유럽 정상에서 뛰고 있는 3명으로 공격을 견인하고 있어요. 이런 것이 호주보다 강하다고 인식했고 만약 일본이 결승에서 한국과 만난다면 상당히 거북한 상대라는. 뭐 일본은 그 전에 이란전에 집중해야겠지만. 호주는 중간까지 훌륭한 시합을 하고 있었지만 교체 카드를 낼 때마다 퀄리티가 낮아지는 것 같았다. 선수층의 얇음일지도. 포기하지 않는 한국의 끈기와 손의 마지막 퀄리티는 칭찬할 수밖에 없어. 좋은 경기였다. 연장은 완전히 한국의 페이스. 게다가 호주는 한 명 퇴장. 한일 결승전의 시련은 일본에게 달려있습니다. 사우디와 호주를 물리쳤으니 지금의 한국은 저력이 있다는 것이겠죠. 한국의 프리킥은 손흥민과 이강인으로 좌우 모두 레벨이 높아서 상당히 위험하네요. 사우디아라비아전, 호주전에서 절망적인 순간에 따라붙는 한국의 집념과 끈기는 대단해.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어. 저들의 정신력은 일본도 본받아야 할 것이다. 다음은 경기 결과를 전한 일본 언론의 기사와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한국 대표팀이 극적인 역전승으로 4강 진출. 연장전에서 주장 손흥민이 직접 프리킥을 결정. 후반전 종료 직전에 집념의 동점 페널티킥. 피파 랭킹 23위인 한국 대표팀이 피파 랭킹 25위인 호주 대표팀에게 연장 사투 끝에 2대1로 승리하고 두 대회 만에 4강에 진출했다. 두 경기 연속으로 1대1 연장전에 돌입. 연장 전반 14분에 주장 손흥민이 직접 프리킥으로 결승골을 터뜨렸다. 전반전은 호주에 선제당하고 후반전에도 골을 빼앗지 못하고 추가 시간으로 패전 분위기가 감도는 가운데 종료 직전에 페널티킥을 획득. 황희찬이 침착하게 동점을 만들고 연장전에서 역전승을 거뒀다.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기사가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시점의 번역이니 찬반수는 비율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호주는 완전히 달아나기 실패야. 선수 교체도 후반에 곳곳에서 가능한 한 쌩쌩한 선수로 대체했고 2분 남았을 때까지 좋았기 때문에 끝까지 도망치나 싶었지만 그 동점 페널티킥 장면은 어쩔 수 없다고나 할까. 이라크전 때 아사노가 페널티킥을 얻으러 간 것과는 다르게 호주 선수가 잔디에 걸려 넘어지는 느낌으로 한국 선수를 방해하는 느낌이었으니까. 그래도 연장전에서 손흥민의 프리킥 결승타는 훌륭했다. 한국은 요르단을 보통으로 이기지 않을까. 결승 진출할 것 같아. 일본도 거기에 도달했으면 좋겠다. 이번 대회의 결승전은 한국 대 카타르나 이란일 것 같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모리야스 감독보다 우수합니다.
이상하게 한국 경기만 연장 시간이 길어. 한국이 이겼나? 무서울 정도의 끈기와 경이로운 체력. 도중 교체한 호주 선수보다도 모이고 흩어지는 것이 빠르고 프리러닝도 게을리하지 않는다. 이기려는 집념이 엄청났다. 공격은 심플해서 측면에서의 크로스 일변도로 별로 경이를 느끼지 못했고 여전히 배후가 취약하다. 하지만 집념이 대단하다. 호주는 기술적으로 미숙하고 골 앞에서도 프리한 상태에서의 슛을 전부 놓지 못한 것이 패인일 듯. 적어도 3점은 땄어야 했다. 3점 차가 났으면 한국의 집념도 보람이 없었을 것이다. 사우디도 호주도 마지막에는 도망치려는 생각만으로 크게 걷어낼 뿐이었다. 결국 그런 것만 해서는 언젠가는 골을 먹어버리는데 쌩쌩한 선수를 넣었으니 연계해서 극복해야 했다고 생각해. 반해버렸다. 손흥민의 강인한 멘탈과 체력에 강적이지만 반해버렸다. 이거 한국 우승으로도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든다. 호주와 한국의 골키퍼도 좋았다. 볼만한 가치가 있는 좋은 경기였다. 다만 풀출전한 선수는 정양해 주었으면. 다만 그게 걱정돼서. 다시 훌륭한 경기를 해주었다. 그렇게 강한 끈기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 끝까지 눈을 뗄 수 없는 경기였다. 두 골 모두 손이 해준 거나 마찬가지구나. 이야, 집념을 보여줬다. 호주도 잘 싸웠다. 1대0으로 리드했을 때 수비를 굳혀서 끝내려고 한 것이 패착일까? 만약 결승에서 한국과 만나게 된다면 상당히 성가실 것 같아. 손 혼자서만 2점을 딴 느낌이었다. 손, 강인, 희찬은 남은 두 경기도 모두 출전한다면 몸이 망가질 듯. 준결승에서 쉴 수 있는 여유도 없겠지. 호주는 골키퍼가 그렇게 막아줬는데도 아쉬웠다. 이대로 한국이 결승까지 오른다면 이란이나 카타르를 상대하는 것보다 편할 것 같아. 일본이 쉽게 결승에 갈 수 있다는 게 전제되어 있네. 이란과 카타르를 너무 얕보는 듯. 한국은 역시 손흥민, 이강인, 이 두 선수와 다른 선수가 차이나는 인상. 호주는 공격을 당하면서도 거의 승리가 보였지만 중간에 들어간 20번이 두 개의 파울로 경기를 마치고 13번의 퇴장으로 끝났다. 한국의 실점은 골 앞에서의 부주의한 횡패스. 호주의 실점도 페널티 에어리어 부근에서 나이브한 수비로 파울. 일본도 충분히 주의해야. 좀처럼 스코어로는 이기지 못하고 매 경기마다 반드시 실점해서 벼랑 끝에 서 있는데 그 후부터가 이상하게 강하네. 몇 번이나 이번 대회에서 본 패턴인데 마음껏 라인을 높여 볼을 점유하면서 공격해오는 것이 상당히 위협적. 아마 요르단도 그건 못 견디겠지. 한국을 상대로는 선제 득점을 해도 숨통을 끊는다는 생각으로 추가골을 뽑지 않으면 안 되겠네. 이번 대회의 한국팀은 플레이는 전혀 좋지 않지만 뭔가 응원하게 되네요. 그리고 손의 플레이에서의 활약도 경기 종료 후 가장 먼저 상대 선수를 위로하는 모습도 같은 사람으로서 존경스럽고 정말 반해버릴 것 같아. 박서준보다 더 멋있어. 일본과 결승에서 만나요.
박서준. 이제 대표팀은 오는 7일 자정에 요르단과 4강전을 치르게 됩니다. 전력적으로는 승리가 예상되지만 결코 방심하면 안 되겠죠. 우리 선수들 많이 힘들 텐데 부디 회복 잘했으면 좋겠네요. 대표팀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